잠실 종합운동장 일대가 국제교류복합지구로 새롭게 탄생합니다. 서울시가 조성계획을 시민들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장소로 시민참여관을 마련했습니다. 서정암 기자의 보도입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에 새로 들어설 국제교류복합지구입니다. 각종 국제회의와 전시가 열리는 MICE 단지가 들어서고 올림픽 경기장도 주민들을 위한 체육 공간으로 새롭게 바뀝니다. 또 탄천변 도로도 지하화하고 그 위에 공원도 조성됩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를 국제업무 거점으로 만드는 국제교류복합지구 사업. 서울시가 이 사업을 추진하는 동안 시민들과의 소통을 위해 시민참여관을 마련했습니다.
이 참여관 공간에서 같이 토론하고 시민 여러분들 모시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알려드려야 할 내용들을 이제 홍보도 하는.
참여관 내부는 이 일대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전시와 체험 방식으로 주민들에게 이 사업을 설명하고 주민들은 보고 느낀 생각을 서울시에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오래된 거 리모델링하고 뭐 새롭게 하면 좋겠죠. 아무래도 여기 송파가 많이 발전이 되니까. 저도 여기서 한 30년 넘게 살았는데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개관일인 첫날 참여관에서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추진단의 사업 계획을 듣고 난 뒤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했고 날카로운 질문 답변이 오고 가기도 했습니다.
새로 개발이 되면 공간이 많을 텐데 국제도서관 같은 거 이런 걸 하나 좀 넣어주시면 뭐 관광객이 와서 좀 이용할 수 있고.
하나가 간과되고 있는 게 종합운동장 주변 소음 문제입니다. 경기를 하거나 문화행사가 열리고 그러면은 그 주변 아파트 단지들은 지옥이에요.
실질적으로는 주민들 소음이 조금이라도 줄여주려면 일로 가는 게 제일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옮겼고요.
지난 2014년 종합계획이 발표되고 오는 2019년 본격적인 착공에 들어가는 국제교류복합지구 사업. 2025년 완공될 국제교류복합지구를 이곳에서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